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 오늘은 무과금 투사 오십칠 주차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일주일에 한 번씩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캐릭 초반부터 지금까지 키운 영상을 유튜브 채널에 모아놨습니다. 자, 특별하게 과금 없이 기존 계정에 투사 캐릭을 키우시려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듯 합니다. 자, 컬렉션을 하나 더 추가했습니다. 컬렉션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게 되면 무게 보너스 삼십, 최대 엠피 플러스 십, 최대 에이치피 플러스 십삼 개, 그리고 최대 엠피 플러스 십을 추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고급에 가면 무게 보너스 오십, 최대 에이치피 플러스 삼십으로 해서 총 여덟 개의 컬렉션을, 어, 완성을 한 상태입니다. 자, 거래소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도 투사 캐릭이, 어, 사냥터를 변경을 하면서 조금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어, 마법망토를, 어, 많이 모아서 먹어서 판매를 한 상태입니다. 자, 용의계곡던전 오 층에서 사냥하면서 좀 마법망토를 많이 먹었습니다. 아, 이번 차수에는 총사가 아닌 좀 투사로, 어, 득템을 한번 해봤으면은, 어, 좋겠습니다. 자, 장비, 스탯, 컬렉션, 문양, 스킬 순서, 물약 개수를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비는 지금 다음과 같이, 어, 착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스탯은 모두 힘으로, 어, 찍은 상태입니다. 자, 버프를 한번 보고 가야 되겠죠. 자, 버프는, 어, 지금과 컬렉션은, 변신 컬렉션은 다음과 같이 되어 있었고, 자, 마법 인형 컬렉션, 그리고 아이템 컬렉션, 그리고 문양 컬렉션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스킬 순서 같은 경우에는 밑에 가운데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과, 어, 같이 해서, 어, 스킬 순서로, 어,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 밑에 보시면, 어, 물약 개수가, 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사냥을 좀 어느 정도 하다 보니까 좀 물약 개수는, 어, 다 사용한 상태인데, 물약은 한 천오백 개 정도를 가지고, 어, 지금 사냥을, 어, 돌리고 있었습니다. 자, 사냥은 시련던전, 몽환의 섬, 용의계곡던전 오 층, 일 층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아, 몽환의 섬 두 시간 이벤트를 하면서 지금 투사 캐릭터 아인하사드 조절에 좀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아인하사드가 없을 때는 용의계곡던전 일 층에서 좀 사냥을 진행을 했습니다. 몽환의 섬 두 시간 이벤트가 끝나면, 어, 아인하사드 양을, 어, 좀 조절을 하는 방법을 좀 찾아봐야 될 듯 합니다.
칠십 레벨 캐릭터가 두 개다 보니까, 어, 아인하사드 조절하는 게 쉽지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투사 캐릭이 드디어 레벨업을 했습니다. 아, 칠십이 레벨을 달성을 했군요. 그래서 물방이 일이 떨어졌습니다. 기존에 백십사 방이었는데 백십오 방으로, 어, 변경이 되었습니다. 자, 칠십이 레벨이 되었기 때문에, 어, 기란감옥 사 층 다섯 시간 사냥을 다시 한번, 어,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짜로 다섯 시간이 좀 돌아갔으면 좋겠네요. 어, 투사 캐릭도 다섯 시간이 돌아가는, 어, 사냥터가 하나라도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차수에는 용의계곡던전 오 층에서 기란감옥 사 층으로, 어, 사냥터를 변경을 해서, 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차수에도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